안녕하십니까? 신박뉴스입니다. 차기 정부의 총리와 국정원장이라는 핵심 요직에 대한 인선이 발표되면서 정치권이 크게 술렁이고 있습니다. 지명된 인물들의 과거 행적과 이념적 성향을 두고 대한민국의 외교안보 노선이 중대한 기로에 섰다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오늘 뉴스에서는 이번 인선이 담고 있는 의미와 파장을 집중 분석하겠습니다. 먼저 총리로 지명된 김민석 후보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측근으로 알려진 김 후보자는 그의 과거 이력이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김 후보자는 서울대 학생운동을 이끌던 시절 미 문화원 점거 농성 사건에 연루돼 징역형을 선고받은 바 있습니다. 당시 그는 광주 민주화운동에 대한 미국의 개입 의혹을 제기하며 반미운동을 주도했습니다. 이 이력 때문에 천구백구십팔 년 현역 국회의원 신분임에도 미국 비자 발급이 거부되기도 했습니다. 그의 친중 행보 역시 논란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사태 초기에 중국인 입국 금지 여론에 맞서 미국 독감으로 더 많은 사람이 죽고 있다며 중국을 옹호했고, 최근 총선에서는 하나의 중국 원칙하에 동북아가 평화로워야 한다고 발언해 비판을 받았습니다. 교육 배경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김 후보자는 하버드 케네디 행정대학원과 중국 칭화대에서 각각 석사학위를 받았습니다. 일각에서는 이 두 기관이 중국 공산당 고위 관료들의 핵심적인 해외 연수 통로로 활용되고 있다는 점에서 그의 인맥과 사상적 배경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한편 국가정보의 심장부인 국정원장으로 지명된 이종석 후보자를 둘러싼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 후보자는 과거 김대중 정부 시절 햇볕정책의 핵심 설계자로 알려진 인물입니다. 그는 강력한 힘만이 평화 보장이 아니다라며 북한과의 대화를 최우선시하는 대북관을 견지해왔습니다. 특히 노무현 정부 시절부터 전시작전 통제권 환수를 강력히 주장해온 점도 논란거리입니다. 이를 두고 비판 진영에서는 섣부른 전작권 환수가 한미동맹의 근간을 흔들고 결과적으로 주한미군의 역할을 축소시키려는 의도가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인선은 차기 정부의 외교안보 노선이 기존의 한미동맹 중심에서 벗어나 친중 친북으로 급격히 선회하는 것 아니냐는 심각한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뿌리 깊은 반미 성향과 대북 유화론을 가진 인물들이 대한민국 행정부와 정보기관의 수장을 맡게 되면서 향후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거센 진통이 예상됩니다. 대한민국의 외교 안보 지형에 어떤 파장을 몰고 올지 국민적 관심과 감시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오늘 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